네, 우리 애니메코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애니메코인의 뭐 큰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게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이죠, 여러분들. 어, 현재 구간서부터 자, 만약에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은 뭐 팔 원대나 칠 원대 가격 라인까지 뭐 올 가능성도 높겠죠, 여러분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보를 어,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애니메코인을 자세하게 보면은 음, 제가 실제로 말씀드렸던 구간들이 있거든요. 자, 실제로 십이월 십칠일이죠. 자, 십이월 십칠일이면은 제가 이때 사실 말씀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이 박스권 구간이 이탈하게 되면은 사실 이 자리는 신규 진입이 있어서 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그 당시에 저한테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실제로 매수 가격을 팔 원에서 말씀드렸고 십오 원대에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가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실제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만약에 이 구간까지 매도가 들어갔으면은 거의 뭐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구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권이 어, 들어오셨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은 지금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애니메코인이 이 구간까지 올라오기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거예요. 자, 이거는 이월 중순에서 삼월 정도까지 어, 기간을 좀 바라봐야 되는 것이 사실 정상적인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밑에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고, 자, 물론 밑에 구간까지 내려온다면은 더 좋은 가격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십육 원대 가격을 넘어선다면은 이십 원까지도 충분한 상승 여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여기에 대한 의미는요, 현재 이 가상자산 법안이죠. 미국 규제 클래리티 법안이라고 해가지고, 자, 규제 불확실성 속에서 이 알트코인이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클래리티 법안이라는 게 통과가 되게 되면은 이티에프 관련해가지고 기대감이 월등히 높아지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에 돈들이 다시 한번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지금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 물량들을 우리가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분 전에, 그리고 이십사 분 전에, 이십육 분 전에, 삼십 분 전에, 삼십삼 분 전에, 한 시간 전에, 자, 지속적으로 물량이 들어오는 것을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통계를 내봤습니다. 자, 통계를 내본 결과 자전거래를 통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제가 육안상 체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가 되기 전후로 아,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폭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은 이 구간에서 만약에 세력이 물량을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시 한번 이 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꼴. 어? 그래서 우리가 리듬 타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자, 이 구간이나 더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 구간이나 사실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은 기회가 열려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어느 구간에 매도해야 되는지, 이 구간에 매도해야 되는지, 혹은 자, 이 구간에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현재 구간에 매수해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현재 오백 분 넘는 분들 위해서 어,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이죠. 자, 구독자 전용 이 문자알람 신청 방법은요, 예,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제 개인 번호예요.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 자, 이 번호로 자, 숫자 육 번이랑 N이라고 어, 정확하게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한 시간 내로 답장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답장을 받게 되시면은 폭등 시점이 언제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 자, 그리고 매수 가격과 이 매도 가격 어디가 되는지 제가 이 가격 라인을 다 체크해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폭등 시점이에요. 자, 한 시간 내로 답장 발송 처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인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고 나서 어, 약속을 드린다는 거 드디어 지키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이 종목은 제가 삼 개월가량 찾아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때는 제가 어떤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냐면은, 자, 헤데라 코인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천이십이 년도 자, 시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자, 헤데라 코인 육십오 원에서 말씀을 드려서 우리가 예상 수익률은 그때 당시 오백 퍼센트 이상이 됐었습니다. 자, 라이브 방송 링크까지 넣어드렸기 때문에 왜 잡아야 되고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다른 코인들보다 더 집중해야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다 말씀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자, 헤데라 코인이 시월 이십이일이면 어디였나요? 자, 이때가 시월 이십이일이잖아요. 자, 시월 이십이일이 이 자리란 말이에요. 이 자리서부터 결국에는 오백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그렇다면은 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코인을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영상 끝까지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육 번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약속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 차 시그널 무료 배포로 시월 이십삼일부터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자, 종목명은 제가 일단은 가려놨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자, 십삼 원 부근이 될 거고, 자, 예상 펌핑 기간 날짜까지 제가 문자로 답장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매도 가격은 아직 추후에 공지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피디에프 파일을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자, 정리본 이천 퍼센트 넘는 상승에 대한 이 관련 내용들을 정리한 중요 정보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때는 이티에프 관련주들이 많이 날뛰었죠, 여러분들. 이티에프 관련주. 근데 이게 지속이 되나요? 제가 주식시장이랑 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로봇주들 많이 올라가고 있죠. 아, 그리고 뭐가 올라가고 있습니까? 반도체 관련주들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로봇주들이 끝까지 올라가나요, 여러분들? 어? 계속 올라갑니까, 여러분들? 반도체 관련주가 계속 올라갑니까? 자, 순환매가 일어납니다. 순환매가. 지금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때는 이티에프 관련주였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때는 이천이십육 년도 때는 알더블유에이 관련주요. 자, 이 코인에 어디 기관이 들어가 있냐면은 지금 투자 계열사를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죠? 블랙록 엄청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뱅가드 유명하죠? 피델리티도 유명하잖아요. 자, 알더블유에이를 구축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서, 자, 기술력을 갖추고 특허를 낸 코인이 바로 이 코인이란 말이에요. 자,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팔육이 이일삼구 위에 전화번호 있죠, 여러분들. 자, 이 전화번호로 숫자 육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만 제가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자, 제가 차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왜 이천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냐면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때 고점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 기간서부터 여기까지가 아, 얼마 안 걸렸어요. 근데 몇 프로 올랐냐면은 고점 기준으로 천육백 퍼센트 올렸습니다. 자, 그쵸, 여러분들? 천육백 퍼센트죠. 자, 근데 헤데라 코인도 천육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정도 올렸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 때. 자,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도 때 펌핑이 일어났잖아요. 자, 오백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상승을 했나요? 상승 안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상승했나요? 안 했습니다. 삼 년도 했나요? 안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때도 상승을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죠. 자, 서울권만 올라가나요, 여러분들? 서울권? 아, 물론 서울권 올라가죠. 계속 올라가죠. 근데 경기권에서도, 자, 경기 북부에서도, 경기 남부에서도, 자, 번갈아 가면서 이 부동산 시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이제 개포동 있잖아요. 강남권 일대죠, 여러분들. 개포동이 개발이 안 된 지역이잖아요. 이 개포동을 다시 한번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자, 누군가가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새벽 다섯 시에 불을 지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누군가가 돈을 벌려면 누군가 돈을 잃어야 되겠죠. 누군가는 뭔가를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이 코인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관 입장에서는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이 블랙록과 뱅가드, 피델리티가 현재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하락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코인 이제 과세가 붙죠. 세금이 붙죠. 수익금액 이십이 퍼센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백만 원 벌면 이십이만 원 뺏겨요. 자, 일억 벌잖아요. 이천이백만 원 뺏긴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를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 코인 꼭 받아보시고, 제가 무료 정리본 이 파일, 피디에프 파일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고 실질적인 이천이십육 년도 이 코인 시장으로, 어, 돈 많이 버시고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일단 여기서 마치겠고, 어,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